안녕하십니까? VOUK 뉴스의 뉴스걸입니다. 먼저 정치 뉴스입니다. 화요일 2차 투표에서 도미니크 라합이 리더십 경선에서 탈락하여 수요일 3차 투표에 5명의 후보가 출마하였습니다. 2차 투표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보리스 존슨이 126표를 얻어 선두를 차지했고, 뒤이어 제레미 헌트가 46표를 얻어 2위를, 마이클 고브가 41표를 얻어 3위를 차지했습니다. 로리 스튜어트가 37표로 4위를, 사지드 자비드가 33표를 얻어 5위를 차지했습니다. 이들은 화요일 밤 BBC에서 격렬한 토론을 벌였고, 다음 날인 수요일 3차 경선에 들어갔습니다. 3차 경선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The following candidates are now eligible to continue onto the next ballot on Thursday, 20th of June at 10 a.m. Michael Gove, Jeremy Hunt, Sajid Javid and Boris Johnson.
보리스 존슨이 143표를 얻어 1, 2차 투표에 이어 3차 투표에서도 선두를 차지했습니다. 54표를 얻은 제레미 헌트가 2위를, 51표의 마이클 고브가 3위를, 38표를 얻은 사지드 다비드가 4위를 차지했습니다. 로리 스튜어트는 27표로 5위를 했습니다. 3차 경선 결과 로리 스튜어트가 탈락했습니다. 오늘 목요일 오전에 치루어진 4차 투표에 4명의 후보가 출마했고, 오후 1시에 투표 결과가 발표되었습니다.
The following candidates are now eligible to continue on to the next ballot, which will take place this afternoon at 3:30 p.m. in Committee Room 14. Michael Gove, Jeremy Hunt and Boris Johnson.
결과는 아래와 같습니다. 보리스 존슨이 157표를 얻어 선두를 이어갔습니다. 마이클 고브가 61표를 얻어 처음으로 2위에 올랐습니다. 제레미 헌트는 59표를 얻어 3위를 차지했고, 사지드 자비드는 34표를 얻었습니다. 4차 투표에선 사지드 자비드가 탈락했고, 보리스 존슨, 마이클 고브, 제레미 헌트 3명이 오늘 저녁에 있을 다음 투표에 진출하게 됩니다. 현 시점에서의 선거 중간평은 이러합니다. 4차 투표의 승자는 마이클 고브입니다. 지난 3번의 투표에서 제레미 헌트를 추적한 끝에 이번 투표에서 그를 따라잡았습니다. 이제 최종 투표에서 보리스 존슨과 겨룰 수 있도록 다음 투표에서 좋은 기회를 만들어야 합니다.
오늘 하원의 1922위원회는 3명의 후보를 2명으로 줄이는 마지막 경선 작업을 하게 됩니다. 동시에 토리당 당원들 중 선택된 16만 명의 투표인단에게 2명의 최종 후보자 중에서 택이라는 투표 용지를 발송하고 그들의 투표용지가 7월 둘째 주까지 돌아오기를 기다리게 됩니다. 7월 22일 당원들의 투표 결과를 발표하고 리더로 선출된 후보자가 수상으로 취임하게 됩니다. 사회뉴스입니다. 4명의 소녀갱단이 버스 정류장에서 만난 이집트에서 온 여학생을 모욕하고 협박하여 겁에 질린 이집트 여학생 마리엄 무스타파가 심장마비 증상을 일으켰고 이어서 코마에 빠졌습니다. 소녀갱단은 코마에 빠진 여학생을 버려둔 채 사라졌습니다. 주민들 신고로 병원에 실려간 여학생은 결국 회복하지 못하고 한 달 후 사망했습니다. 19일 노팅엄 지방법원의 청소년부 판사는 18세의 두목 소녀와 2명의 16세 소녀에게 감옥 대신에 사회봉사자들에게 정기적으로 지도와 훈련을 받으라고 판결하면서 비록 10대들이라서 감옥은 안 보내지만 범죄의 죄질이 매우 나쁘고 지탄받아야 할 행동이었다고 판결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